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김레비입니다. 이번 구월 육일부터 샬레 해피발렌타인 이벤트 개최와 동시에 삼성 패스 한정 스트라이커 와카모의 픽업이 십일까지 개최하고 많은 유저분이 기다린 무료 백연차는 십일부터 이십일까지 진행될 예정인데요. 이번 십일부터 진행되는 무료 백연차 기간에는 삼성 통상 세나와 치히로의 더블 픽업이 진행되는데 오늘은 그중 치히로에 대해 정리해 말씀드릴까 합니다. 치히로는 이번 구월 십삼일부터 개최할 예정인 신규 관통 총력전 호드에서 특히 잘 사용되는 캐릭터인데 그럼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이번 무료 백연차 이벤트와 함께 픽업이 진행되는 삼성 치히로는 스페셜 캐릭터로 관통 공격에 중장갑 방어 타입을 가지고 있습니다. 적 한 명에게 데미지를 입히고 중장갑 방어 타입의 적인 경우에는 추가로 기절 상태를 부여하는 이엑스 스킬, 삼십 초마다 공격력이 가장 높은 적 한 명의 공격력을 이십삼 초간 감소시키는 기본 스킬, 자신의 치명 데미지가 증가하는 강화 스킬과 아군의 군중 제어 강화력이 증가하는 서브 스킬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적이 중장갑 방어 타입이라면 최대 칠 점 오 초까지 기절 상태를 부여하는 만큼 블루아카이브에서 가장 긴 기절 상태 부여라는 타이틀을 가진 캐릭터기도 한데요. 이번 무료 백연차의 기간에 포함되는 만큼 많은 유저분이 뽑으실 것으로 생각되는데 빠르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번에 새롭게 추가되는 신규 관통 총력전 호드에서 특히나 잘 사용되지만 호드 이외에는 거의 사용되지 않는 캐릭터입니다. 기절 상태 부여 자체가 적이 중장갑 방어 타입이어야만 들어가는 만큼 사용할 수 있는 컨텐츠가 한정되어 있고 지금까지 단일 대상으로 씨씨를 걸어야 하는 컨텐츠 자체가 호드 이외에는 없다 보니 범용성이 아주 좁다고 볼 수 있습니다. 거기에 서브 스킬은 아군의 군중 제어 강화력을 증가시키는데 이 군중 제어 강화력이란 말 그대로 확률적으로 씨씨를 거는 스킬의 발동 확률을 올려주는 효과를 가지고 있는데 사실상 그렇게까지 체감이 되는 확률은 아닐 뿐더러 확률을 올리더라도 씨씨를 걸어야 하는 컨텐츠가 현재는 호드뿐이라 다른 총력전이나 컨텐츠에서 토템으로 사용하기도 적합하지는 않다고 볼 수 있습니다. 관통 총력전 호드에서는 일 페이지와 이 페이지에서 등장하는 기둥에 씨씨기를 걸어 원형 게이지를 채워야 데미지가 들어가고 보스의 그로기 게이지를 채우기 위해서는 마찬가지로 씨씨를 걸어 원형 게이지를 채워야 하는 만큼 기믹을 수행하기 위해 씨씨를 가진 캐릭터들이 많이 사용되는 컨텐츠인데요. 중장갑 방어 타입에게 확정적으로 긴 기절 상태를 부여하는 치히로의 이엑스 스킬은 중장갑 방어 타입의 호드에서 사용하기에는 적합하지만 대체하려고 하면 충분히 할 수 있긴 합니다. 물론 치히로를 쓰는 게 클리어 타임 자체는 빠르다 보니 호드 총력전에 상위권을 노리는 분들이야 당연히 뽑으시겠지만 그게 아니라면 다소 애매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그러나 이번 세나 치히로 더블 픽업에서는 무료 백연차가 진행되는 만큼 만약 세나와 치히로 중 하나를 데려와야 한다면 개인적으로 치히로를 추천해드리긴 합니다. 세나는 다른 영상에서 말씀드리긴 하겠지만 있으면 좋고 없어도 괜찮은 캐릭터 중 하나지만 치히로는 애초에 호드 총력전 전용으로 나온 느낌이라 확실히 편하긴 해서 굳이 굳이 하나만 데려간다면 범용성이 좁고 호드 원툴로 사용되긴 하지만 세나보다는 치히로가 낫다고 생각합니다. 치히로의 고유 무기는 이성까지 올려주면 추가로 치명 데미지가 증가하는데 사실 호드에서 사용하는 이유가 딜을 넣기 위해서라기보다는 기절 상태를 부여하기 위해서라는 점을 생각해 본다면 이성까지 올려줘봤자 그렇게까지 큰 차이가 있진 않습니다. 스킬 레벨업에는 메인 오파츠로 네브라 디스크가, 서브 오파츠로 안티키테라 장치를 먹는데 가능하면 이엑스 스킬을 오 레벨까지 최대한 빠르게 올려주시는 게 중요하긴 하지만 문제는 치히로는 밀레니엄입니다. 오늘은 무료 백 연차 이벤트 기간에 더블 픽업이 진행되는 통상 삼성 스페셜 세나와 치히로 중 호드 원툴로 사용되는 치히로에 대해 정리해 말씀드려보았습니다. 이게 좀 애매한 게 구월 십삼일부터 이십일 오전 세 시 오십구 분까지 총력전 호드가 개최될 예정인데 가챠 기간은 구월 십일부터 이십일 오전 열 시 오십구 분까지 백 연차다 보니 호드의 상위권을 노리는 유저분들 입장에서는 치히로를 먼저 뽑아서 익스트림 상위권에 달릴지 아니면 십구일까지 뻑이다 돌릴지 고민이 많으실 거라 생각됩니다. 솔직히 호드 총력전 자체가 난이도는 높지 않아서 일단은 치히로 없이 돌리시다가 막판에 기갱을 하시는 걸 추천해 드리긴 합니다. 뉴비분들 입장에서는 세나나 치히로 둘 다 범용적으로 사용하기 좋은 성능캐는 아니라서 다소 애매하긴 하지만 그래도 있어서 나쁠 건 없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천장 교환까지는 아니더라도 무료 백연을 돌리시면서 픽두를 많이 드시거나 천장 포인트로 교환까지 생각하신다면 치히로를 추천해드리긴 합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바이.
<laughs> やっぱり一仕事終えた後のコーヒーは格別だね。ん？カフェとかだと思った？ごめんね。こんな時間だからもうどこもやってないし、ここぐらいしか飲めるところがなくってさ。私、いつも徹夜明けはここでコーヒーを飲むことにしてて。
この自販機はこんな時間でも誰にも見られてなくても淡々ときちんと自分の役目を果たしてる。なんだかそういうところが自分の役目に重なってるような気がして。先生もこのコーヒーの味が分かってくれたら嬉しいな。